당신을 만났죠. 만나자마자 울었죠.
콩이랑 친정엄마의 사이가 되게 각별했었어요.
기뻐서 그랬는지 슬퍼서 그랬는지 기억도 나지 않네요.
제가 낄 틈이 없었어요, 그 둘 사이에.
엄마, 나의 어머니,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그 어머님으로부터 헤어지고 나서 받았던 그 이별의 슬픔, 이 부분은 오래 가진 않았어요.
가장 소중한 누구보다 아름다운 당신은 나의 어머니. 힘드셨다는 거 이제.
야심한 시각, 제보를 받고 출동한 제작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고양이를 부탁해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아이들이 굉장히 많네요.
네, 저희 집이 좀 많이 다묘 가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총 7마리인데,
어이구, 진짜 사방이 다 냥이들이네요. 아이고, 새끼 같은데?
어린애들도 많아 보이네요, 되게.
안녕하세요. 저는 남양주에 사는 7마리 다묘 가정의 엄마 강치연이라고 합니다. 콩이는 결혼 전에 저희 엄마랑 같이 키우던 아이였고요. 호범이는 제 친구가 이제 부득이한 사정으로 못 키우게 됐다 해서 제가 데리고 왔는데, 제가 데리고 올 당시 8번째 주인이었어요. 그리고 보리 같은 경우에는 펫샵에서 이제 작은 애가 눈곱 다 끼고 한 채로 있는 게 너무 안쓰러워서 데리고 왔고, 그 와이프가 이제 쪼꼬예요. 그리고 이제 새끼들 같은 경우에는 이사 준비하고 뭐하고 하느라 바빠서 중성화를 못 시켰는데 그 사이에 이제 쪼꼬가 임신을 하게 돼서 저희가 키우고 있는 중이에요.
야밤에 저희 제작진을 초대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콩이가 밤만 되면은 문을 긁으면서 되게 심하게 울어요. 한 번 울기 시작하면은 막 5분, 10분 이렇게 계속 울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이제 나머지 고양이들도 문제라 그러나 이상행동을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그러니까 모든 문제의 주범이 콩이라는 말씀 확인해 봐야겠죠. 밤마다 운다는 녀석을 관찰해 보기로 했습니다. 모두 잠든 새벽, 다들 저마다의 자세로 완전히 골아떨어졌는데요. 이 밤에 홀로 눈을 뜬 녀석이 있었으니 바로 콩입니다.
바닥을 막 긁고 다니네.
다른 애들 다 조용히 이렇게 자고 있을 때 혼자 딱 활동을 시작하더라고요.
왜 그러는 걸까?
뭐야, 또 시작이야? 보호자의 증언대로 야밤에 울어대는 콩이 녀석. 뭐가 그리 할 말이 많은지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며 밤새 하소연을 하는데요. 결국 잠에서 깬 보호자가 녀석을 달래봅니다. 콩이는 언제부터 이렇게 울기 시작한 걸까요?
저희 엄마가 16년 11월에 좀 이제 몸이 많이 아프셔서 돌아가셨어요. 근데 저희 엄마 살아계실 때 콩이가 안 떨어질 정도로 엄마랑 애착이 되게 강했어요. 애착도 강했는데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부터 우는 게 좀 심해요. 밤마다 창문 보고 울고, 콩이가 한번 울기 시작하면은 가만히 있던 애들도 이제 불안해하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많이 그렇고, 새끼들이 지나가기만 해도 하악질을 하면서 때려버려요.
왜 거기 있냐옹?
그러면서 이제 호범이가 뒤따라서 같이 울거나 둘이 붙게 되고 이제 막 털이 막 뽑혀서 날아다닐 정도로 그렇게 싸우는 거예요.
그만 좀 울라옹. 콩이의 울음소리가 다른 녀석들까지 예민하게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보호자는 콩이의 문제 행동이 친정 엄마와의 이별에서 비롯됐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더 마음을 쏟는데요. 콩이는 그런 보호자의 노력을 외면합니다. 반면 다른 녀석들은 신이 났네요.
뛰어! 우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들 즐겁게 뛰어노는데 콩이만 혼자 동떨어져 지켜봅니다.
원래 얘네 좀 되게 잘 놀던 애들이었고 점프도 되게 잘하고 밥 먹는 것도 되게 잘 먹고 했는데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부터 이제 콩이가 무기력하게 혼자 누워있거나 그런 시간이 많아졌어요.
반응 없는 콩이를 위해 히든카드를 꺼내는데요.
양이들에게도 인기 만점인 간식 담요입니다. 다들 간식 먹는 재미에 푹 빠져 있는데요.
먹는 재미가 있다오.
하지만 콩이는 이마저도 내키지 않는지 혼자 시간을 보냅니다.
노조를 해도 콩이는 안 나오네요.
안 해요. 네, 안 해요. 전혀 안 해요. 콩이 때문에 사온 거였는데 오히려 이제 새끼들이나 다른 애들이 더 좋아하니까
속상하시나요?
많이 속상해요. 콩아, 콩, 간식? 우리 간식? 오늘 반응 안 하는 거 보니까 기분이 별론가 봐요.
가족과의 이별 후 달라졌다는 콩이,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